대표님,
음, 보혜씨였어?
대표님 그 로봇이랑 우주항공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주 중에 텐배거 나오는 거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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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텐배거가 앞으로 나올 게 있냐라는 질문이지? 어, 정확히 앞으로 나올 게 있냐.
네.
어, 솔직히 어차피 개인적이고 어차피 주관적인 의견이 뭐 유튜버로서의 해야 될 컨텐츠니까 주관적이고 개인적인 의견으로 Yes, absolutely.
Yes. Absolutely.
자, 한번 지금 질문이 너무 중요해서 잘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우리가 텐배거 텐배거 하는데 가장 최근에는 뭐 에이치엠엠도 있었고 에이치엠엠 말고 데브시스터즈도 있었고 뭐 그 두 개 말고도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그 텐배거 근처까지 막 가고 했어요. 근데 이제 앞으로 나올 종목들 그런 댓글이 되게 많습니다. 야, 오른 종목만 말하지 말고 앞으로 오를 종목을 한번 찾아줘. 근데 제가 종목을 말하진 않습니다. 왜냐면 이 공개된 유튜브에서 적게는 진짜 만 분, 만 오천 분에서 많게는 막 오만 분, 뭐 월간 성장주에 투자하는 뭐 거의 요즘에 무조건 십만 뷰 이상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제가 종목을 언급하진 않아요. 제가 이게 소규모로 예를 들어 어 우리 소규모 강의를 한다거나 또 어떤 소규모 커뮤니케, 커뮤니티에서 말할 수 있지만, 그래서 종목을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최근에 텐배거가 나올 만한 업종이라고 생각한 거는 어, 앞으로 이 미래산업이죠. 그래서 미래산업은 그 무엇이냐? 사실 반도체를 미래산업이라고 할 수는 없죠. 또는 전기차도 미래산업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이미 와 있는 시장이에요, 전기차도. 근데 다만 성장성이 굉장히 높은 성장 산업인 거죠. 근데 이제 아직 오지도 않은, 오지도 않은 산업 중에는 어, 지금 말씀하신 로봇, 그리고 메타버스, 어, 우주항공, 이 세 개는 저는 어, 이제 막 조금씩 조금씩 얼굴을 보이고 있는, 그래서 그 중에서 로봇은 사실은 얼굴을 보인 지는 꽤 됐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반도체 산업이 워낙 발달이 돼 있기 때문에 산업용 로봇은 이미 뭐 몇 년 전부터 테마도 형성이 돼 있었죠. 근데 이제 산업용 로봇이 아닌 뭐 거의 휴먼 로봇, 사람과 같은 로봇, 그래서 뭐 사람처럼 생각하고 그런 것들이 에이아이에서 이제 시작이 됐기 때문에 점점 발전하는 거죠. 과거 산업용 로봇은 사실 에이아이 기능이 없이 단순 작업을 했던 거라면 최근의 로봇은 에이아이 기능이 첨가되면서 계속 발전하는 로봇, 똑똑한 로봇, 사람의 감정을 느낄 수 있는 로봇, 이런 로봇 시대가 왔다는 얘기고요. 두 번째는 우주항공 시대죠. 역시 우주항공 시대도 이미 우리는 조금씩 봤어요. 뭐 달나라에 착륙한 게 언젠데, 그죠? 달나라에 착륙한 게 언젠데 이제 와서 우주항공이 성장산업이냐? 그렇지 않죠. 왜? 우주 비행사들, 비행사들만 같이 우리가 간 적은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조선시대에 말을 타고 다녔지 비행기를 탄 사람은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는 모두가 비행기를 타고 있죠. 앞으로는 모두가 우주선을 탈 날이 올 수도 있죠. 마치 예전에 제가 굉장히 좋아했던 은하철도 구구구 영화가 현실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주항공 시대. 어, 마지막 세 번째는 메타버스의 시대예요. 그래서 메타버스의 시대도 맛을 조금씩 본 분들은 있을 겁니다. 어디에서? 예를 들어 온라인 게임 같은 거에서. 제가 알기로는 리니지랄지, 저는 온라인 게임 중에서 모바일 말고 온라인 게임 중에서는 유일하게 제가 한 삼 개월 이상 했던 게 아이언이라는 게임이 있었는데, 그 천족 마족 막 이렇게 붙어서 싸움하는 건데, 굉장히 막 많은 다양한 길드랄지 이런 조합원들이 같은 팀을 형성해서 싸우고 실제 오프라인에서도 모이고, 어찌 보면 그 온라인에서의 힘이 오프라인에서도 또 적용될 때가 있어요. 이런 게 이제 메타버스의 시초죠. 그래서 우리가 메타버스 공간에서 집을 사고 차를 사고 공연을 보고, 어, 친구를 만나고 이런 시대가 지금 벌써 왔다는 얘기죠. 어, 그래서 오늘 보혜씨의 질문, 앞으로 열 배가 오를 수 있는 종목이 포함된 성장산업은, 어, 로봇, 우주항공, 그리고 메타버스, 어, 이 세 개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종목만 해봐. 어, 그 세 가지에서 고민을 해보세요. 로봇 관련주를 딱 정렬을 해보면 뭐 이십, 삼십 개가 있겠죠. 또는 삼십 개 안 된다. 로봇 관련주 한 열다섯, 스무 개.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주도 한 열 개 남짓, 열 개에서 스무 개. 그리고 우주항공도 역시 한 열 개 남짓. 어, 요런 종목들을 연구를 좀 해봐라. 그리고 성장주의 투자라는 영상을 지난주 토요일 날 찍었습니다. 그래서 토요일 날 찍은 거 아직 아마 못 올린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이렇게 편집하는 시간과 이런 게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만약에 올라가면 역시 이런 성장 산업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많이 담아놨으니까 영상에 여러분들이 한번 잘 찾아서, 성장주의 투자라가 제 유튜브 컨텐츠 중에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거더라고요. 십삼만, 지금 두 달 연속 십삼만이 나왔는데, 뭐 사월달 컨텐츠도 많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그러면 이제 원래 하던 대로, 아, 답변이 됐어요, 보혜씨?
네.
어. 자, 그러면 이제 오늘 하던 대로 거래소 지수와 코스닥 지수는 간단히 볼게요. 지금 지수는 상승장에서의 조정 과정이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거래소는 영 점 이팔 퍼센트 상승, 그리고 코스닥은 뭐 딱 보합 마이너스 영 점 영삼이 하락했고요. 둘 다 양시장 모두 음선이 나왔어요. 그래서 시장에 하루 종일 낮, 그러니까 아홉 시부터 세 시 반까지 그렇게 힘이 있는 장은 아니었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크게 밀리지 않는, 그래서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 지수 자체는 상승 추세 속에 조정 장세, 단기 조정, 중장기 상승 중에 단기 조정, 어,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수는 크게 걱정할 단계는 분명히 아닌 것 같고요.
예, 첫 번째 카테고리는 시가총액 비중이 큰 종목 거래소 시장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거래소 종목들 중에서 일단 포스코가 압도적으로, 어, 근데 기, 어, 그 보혜씨 그 혹시 현대차는 현대차인데 기아차는 그냥 기아인 거 몰랐지?
네.
어, 이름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원래 기아차에서 오늘부터 적용됐네요. 그래서 기아라고 써있네요. 왜 바꿨지? 그냥 기아차라고 하지 왜 기아로 바꿨을까? 자, 오늘 시가총액 상위에서 압도적으로 좋았던 종목은 포스코네요. 그래서 포스코를 볼 때마다 아, 제가 작년에 철강은 뭐 비전 없어요 라고 말했던 게 생각나는데, 어, 그렇지만 다 인정을 해요. 어, 그, 그 당시에는 그런 말을 했다라는 건 그 당시에선 최선이었을 수 있고, 근데 너무 좀 강하게 오랫동안 못 갈 거야 라고 말했는데, 어, 최근에 강해진 거는 분명히 인정을 계속 했고, 어쨌든 포스코가 일 등으로 철강주의 대장주고, 그 밑에서 뭐 현대, 현대제철이랄지 뭐 동국제강이랄지 여러 가지 철강주들이 좀 움직임을 따라하는, 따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좀 더 아랫단으로 내려가서 좀 주목을 받았던 종목은 빅히트가 있어요. 빅히트가, 빅히트가 뭐냐면 다 아시죠? 비티에스. 그래서 비티에스 소속 엔터사인데 오늘 아침부터 재료가 나왔어요. 그래서 미국의 굉장히 유명, 유명한 팝 아티스트들이, 어, 빅히트의 그 메타버스 공간에 모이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위버스죠. 거기에 모이고 있다. 어, 그리고 또 뭐 인수합병 재료 하나 나왔었고, 그래서 오늘 시초가는 높았지만, 어, 장중 구 점 구 퍼센트까지 갔었는데, 어, 종가는 어, 이 퍼센트까지 밀렸습니다. 그 다음에 엘지 디스플레이. 엘지 디스플레이는 어, 제가 한번 그런 말씀 드렸을 거예요. 메타, 오늘 메타버스, 성장산업 메타버스 얘기했는데, 결국은, 어, 디스플레이를 무시 못하거든요. 우리가 지금 티비도 계속 발전하면서 디스플레이가 계속, 계속 뭐 엘시디에서 엘이디, 엘이디에서 오엘이디 뭐 이렇게 바뀌고 있는 것처럼, 또는 스마트폰에서도 계속 이 모-, 모니터의 중요성이, 디스플레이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는 것처럼 메타버스에서는 더욱더 디스플레이 중요성이 강조될 겁니다. 그래서 엘지 디스플레이 오늘, 어, 실적 호전과 함께 칠 퍼센트나 올랐고요. 저는 굉장히 좋게 보는 종목 중에 하나고요. 뭐 이 정도까지 보면 거래소 대형주는 다 본 것 같습니다. 현대제철 아까 말씀드렸죠. 포스코를 대장으로 현대제철도 잘 따라가고 있는 철강업종. 자, 두 번째는 거래대금인데요. 자, 거래대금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오늘 엘지전자는 음선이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뭐 약간 재료에 팔아라 개념인지, 어, 스마트폰, 어, 모바일 부-, 부서를 엘지전자에서 이제 철수한다라는 거 재료 나오면서, 어, 움직임이 장중에는 뭐 한 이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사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종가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저는 좋은 재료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어, 잘 안 되고 있는 거를 그만하고 어, 앞으로 뭐 에이아이 또는 자율주행 또는 로봇, 어, 이쪽으로 또 힘을 쏟는 건 당연한 거죠. 그리고 한 삼천칠백 명 되, 되는, 정도 되는 모바일 사업부의 직원들을 고용을 계속 유지한다고 보장한다고 발표가 나왔기 때문에 그럼 그 인력들이 계속 또 새로운 신사업에 배치가 될 것이고 신사업의 확장 속도가 더 높아지겠죠. 어, 그렇게 저, 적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아, 자이언트 스텝이 오늘 거래대금이 엄청났네요. 어, 거래대금 오늘 삼성전자, 엘지전자 다음입니다. 그래서 자이언트 스텝은 큰 걸음, 어, 큰 걸음을 계속 거인의 발자국, 어, 거인의 발자국을 내면서 어, 자이언트 스텝이 오늘 신규 상장 이후 신고가를 뚫으면서 또 갔고요. 아까 처음에 제가 신성장 삼 대 업종 중에 꼽았던 메타버스 관련주예요. 그래서 자이언트 스텝, 위지윅 스튜디오, 덱스터, 덱스터 이 세 가지가 비슷한 브이에프엑스, 특수효과 뭐 이런 쪽으로 지금 메타버스 관련주이기 때문에 어, 세 개를 좀 엮어서 여러분들이 시가총액 비교도 해볼 필요가 있고요. 어, 상대적으로 좀 덱스터의 시가총액이 좀 더 낮, 낮습니다. 비슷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그리고 빅히트 오늘 이 퍼센트 떨어졌지만 거래량 굉장히 터졌고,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 그래서 인베스트먼트 창투사 쪽, 투자사 쪽 이쪽들은 최근에 나스닥 직상장과 관련해서 계속 움직임이 좋았고, 또는 비트코인과 관련해서 움직임이 좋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뭐 나머지 정치 관련주들 보이고 뭐 그 정도입니다. 정치 관련주들 보이는 그 정도. 뭐 로보스타가 오늘 십이 퍼센트 올랐는데, 로보스타는 예전부터 제가 말씀드렸던 우리가 엘지그룹주가 엘지라고만 써 있잖아요. 근데 엘지그룹주 중에 엘지가 안 써 있는 엘지그룹주가 실리콘웍스랑 로보스타가 있다라고 제가 뭐 백 번도 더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로보스타, 어, 왜 올랐니? 오른 이유는 엘지에서 모바일 사업부를 철수하니까 로봇 쪽에 당연히 또 앞으로 기여를 많이, 기업의 가중치를 좀 비중을 많이 둘 거 아니냐, 그럼 로보스타가 상대적으로 좋지 않겠냐, 뭐 이런 분석 드린 거예요. 실리콘웍스도 오늘 올랐죠. 그리고 한미반도체도 재료가 좀 터졌는데, 한미반도체도 역시 제가 어, 반도체 소부장 중에서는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보다는 반도체 소부장 중에서 의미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어, 있다. 우상향으로 쭉쭉. 그 중에 하나가 한미반도체고요. 어, 한미반도체는 오늘도 어, 십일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전체 종목 상승률을 보면 손오공 재밌었죠. 손오공은 오티티 관련주로 움직인 거예요. 디즈니 플러스랑 관련해서. 그래서 손오공, 디즈니 플러스, 오티티, 메타버스 뭐 이렇게 다 연결을 계속 시키면서 공부를 해야 되고요. 또 의미 있었던 거는 한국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어, 대선 관련주로 움직인 거죠. 어, 그리고 자이언트 스텝이 아까 말씀드렸던 신규 상장에서 메타버스, 피에스케이 홀딩스, 피에스케이 홀딩스가 있고 피에스케이가 있는데 오늘 피에스케이도 상승률이 십 퍼센트는 안 나왔어도 꽤 움직임이 나왔을 텐데, 피에스케이 어, 팔 퍼센트. 그래서 피에스케이, 피에스홀딩스 모두 반도체 관련주로서 어, 지주회사, 사업회사에 관련이 있는데 오늘 피에스케이 홀딩스 십오 퍼센트, 피에스케이 십 퍼센트, 팔 퍼센트 정도 올랐고, 그 밑에 아이에이치큐, 아이에이치큐도 역시 오티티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고, 음, 그 밑에 로보스타, 어, 엘지가 안 붙어있는 엘지그룹주다. 이거 보시고, 동국제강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 진짜 대장주는 시가총액으로는 포스코지만 상승률로는 사실 동국제강이에요. 이 동국제강 차트가 이게 철강 업종에서 가장 많이 오른 차트거든요. 동국제강. 한미반도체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역사적 신고가를 뚫고 있는 반도체 소부장이 몇 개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으로 오늘 리포트가 좋게 나왔어요. 한미반도체. 그리고 하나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어, 증권주인데 왜 이렇게 가니? 어, 얘가 바로 그 업비트 두나무 관련, 나스닥 직상장 관련이죠. 그리고 뭐 타이거 일렉이나 뭐 이런 종목들 다 저기죠. 타이거 일렉도 다 반도체. 윌비스 같은 경우는 이 윌비스가 뭐냐면 여기 한번 보세요. 윌비스가 제가 지난주에 말했던 정책 관련주에 관심을 가지세요 이런 거니까. 이 윌비스에 뭐가 있냐면, 어, 교육사업부는 성인 자격증 교육과 토익 등 외국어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어쩌고저쩌고 있죠. 온라인 교육 서비스도 제공. 그래서 바로 윌비스가, 어, 고용 창출, 일자리 창출 관련주예요. 제가 토요일 날 강연할 때도 뭐 유튜브 보시는 분들 중에도 강연에 오신 분들 있을 텐데 강연할 때 그 말씀을 드렸죠. 대선 관련주에서 인맥주가 있고 정책주가 있다. 인맥주에는 현재는 윤석열 그리고 이재명 이렇게 양대, 어, 지지율 높은 분이 포진하고 있고, 정책 관련주에서는, 어, 건설이나 건자재 관련주들, 왜냐면은 경기 활성화 또는 건설 경기 활성화 또는 주택 공급 활성화가 어, 대선 관련 정책 중에 대표적으로 오 년에 한 번씩 나오는 것들이니까, 또 하나 오 년에 한 번씩 나오는 것들이 바로 일자리 창출 관련주예요. 그래서 일라, 일자리 창출 관련주에, 어, 윌비스 그리고 뭐 사람인 에이치알 뭐 이렇게 몇몇 종목들이 있습니다. 뭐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요. 마무리를 하자면 거래소 지수, 코스닥 지수는 음선이 나왔지만 중장기 상승 추세 속의 조정이라고 확실히 우리가 알 수 있으니까 어, 크게 뭐 음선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 없고요. 거래소 시총상위에서는 압도적으로 포스코가 확실히 보였고요. 그리고 엘지 디스플레이가 참 좋고 오늘 잘 올랐고, 빅히트는 아쉽지만 윗꼬리. 그리고 거래 대금에서는 뭐 그런 개별주들의 움직임도 있긴 했지만 뭐 엘지전자랄지 뭐 빅히트랄지 이런 종목들이 거래가 좀 터졌던 것들 특이했고, 총 상승률 상위에서는 아까 말했던 로봇 관련주는 이제 로보스타 관련해서 티로보티즈, 로보스타, 로보로보, 로보티즈 뭐 이런 애들이 이제 로봇 관련 동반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이고, 메타버스 쪽에서는 어, 신규 상장인 자이언트 스텝, 그리고 위지윅 스튜디오, 덱스터까지 함께 보시고, 또 오티티 관련주로 좀 묶으실 필요도 있고, 또는 어, 지난주 수요일 날 라이브 방송에서 알로이스 나와서 제가 그 다음날 박수까지 쳐드렸는데 알로이스 뭐 이렇게 오티티 관련주 보시면 되고, 그리고 메타버스 로봇과 함께 마지막으로 우주항공에서는 뭐 오늘, 어, 그 자이언트 스텝과 같은 날 상장된 제노코라는 종목이 한 팔 퍼센트 올랐거든요. 그래서 우주항공 시대에도 우리가 관심을 가질 필요 있다. 그래서 로봇, 우주항공, 메타버스 이렇게 세 가지를 텐배거가 나올 종목이 포함되어 있는 가능성이 높은 업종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되겠죠?
네.
어, 오늘은 가격 잠바까지 입고 왔으니까 터프하게, 터프하게 백억 부자송 첫 줄만 부르겠습니다. 시작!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자, 여러분들의 백억 부자를 응원합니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이정윤입니다. 월요일 열한 시 장중시황입니다. 현재 거래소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 코스닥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로 양시장 보합권에 가까운 약한 조정 보이고 있는 월요일 오전입니다. 지수는 사월 초부터 이틀 잘 상승한 이후라 오늘 이 정도의 조정은 건강한 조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관건은 사, 오월에 지난 일월의 고점을 돌파할 가능성이 있느냐인데 돌파할 확률이 점점 높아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수 차트상으로 그렇다는 뜻입니다. 오늘 거래소 대형주에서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딱 버텨주면서 지수 하락을 저지하고 있으며 시총상위 주중에 포스코가 사 퍼센트대가 오르며 최근 철강주의 대장주 노릇을 오늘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엔터주의 대장주인 빅히트는 오늘도 호재가 나오면서 사 퍼센트대 상승으로 전고점을 임박했으며 엘지 디스플레이도 오 퍼센트대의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총 상위에서는 오늘도 전체적으로 조정인 가운데 원익 아이피에스, 리노공업, 동진쎄미켐, 이오테크닉스 등 반도체 소부장 종목들의 동반 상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체 종목 상승률에서는 디즈니 플러스 관련 재료로 손오공이 상한가 나오고 있으며 아이에이치큐 등이 따라오면서 최근 오티티 관련주들의 전반적인 동반 상승이 오늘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직 움직이지 않은 엔터주에서 초록뱀이 오늘 반등을 보이고 있는 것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상한 근처의 종목인 로보스타는 예전부터 눈여겨보던 엘지그룹의 로봇 관련주로 이번 모바일 사업 철수 수혜주로 움직이면서 로보티즈, 로보로보 등의 로봇 관련주들의 동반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숨은 엘지그룹주면서 이제 엘엑스그룹주가 된 실리콘웍스는 신고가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이언트 스텝은 상장 후 지속 상승하면서 위지윅 스튜디오, 덱스터와 함께 브이에프엑스 관련 메타버스 재료가 부각되고 있습니다. 자이언트 스텝과 같은 날 상장한 제노코도 우주항공 관련주로 오늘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타 대선 관련주들의 선별적인 움직임이 나오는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인맥은 윤석열, 이재명, 정책은 건설 건자재, 복지, 일자리 정도 체크하시면 될 듯합니다. 여기까지 정리합니다. 오늘의 한줄평, 미래산업인 로봇, 우주항공, 메타버스 관심 갖기, 모두의 성공투자 화이팅!